월월 똥가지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팝콘. 이게
이 팝콘이래?
음 무슨 말인지 몰라요. 일단은 <laughs> 팝콘인데 한번 해보, 해먹어 보겠습니다.
미친놈. <laughs> 아니, 이것이 무슨 팝콘이래.
스파이크 강지부 리티브 빨리요.
야, 이렇게 올려도 되는 거야?
이렇게 올리라는데요?
헐.
이게 흔들어 달래요. 뭐 뭐 뭐 불 불러는 거예요?
불났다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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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불렀는데?
뻥 아니야? 왜 그래? 야, 이거, 이거 너무 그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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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오, 이거 이렇게 올려.
안 뜨거워?
안 뜨거워.
여기 뭐 여기 기 아니 여기 기름 떨어져 기름.
니 참 희한한 것도 사와. 해. 헐, 찢어졌네.
뭐 뭐 뭐 뭐 뭐. 아니 뭐 뭐? 된다 된다 된다. 이거 뭐 여기 뭐 이거.
어?
오 오 오.
어, 헐, 헐. 와.
된다 된다. 나 처음 해봐요.
처음 해봐?
응.
와.
신기하다 신기하다 신기하다.
응. 오, 오.
오오오오 오.
와. 팡!
일본에 써있잖아요. 어, 니치타스 바스티.
어, 어.
이 뭔 개소리야!
다 된 것 같아, 영민아.
대대대대.
끄고. 자, 자, 끄고.
오케이. 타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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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오, 오, 이거 뭐 이거?
와.
안 익었는데? 안 익어도 맞네. 엄마 왜 요리 못했어요? <laughs> 다 탔잖아요.
와.
음.
야, 이 새끼야. 장유유서. 엄마 먼저 주고 이 새끼야 먹어야지, 이 새끼야. 안 먹어.
아, 아, 진짜 진짜.
안 먹어.
아, 아 예쁘게. 아, 맞아.
둘이 먹여주기. 자.
아,
아. 음, 이상해. 야, 니네 사지 마. 돈 아깝게 낭비잖아. 아, 이 새끼.
맛이 없어요.
에이.
엄마 줘요. 다음에 봐요.
안녕.